해줘.
뭐 먹어, 현우?
고.
그게 뭐야?
까이.
딸기.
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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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 많아? <laughs>
아빠, 나야?
오빠, 오빠, 돈 많아?
돈 많아?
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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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 있어?
친구야, 안녕? 우리 오늘도 재미있게 배워보자.
오빠, 오빠,
아빠,
약속.
오빠, 나 있, 비싸.
나?
유치원에 다녀왔는데 깨끗.
현우도 해봐.
나?
오빠?
아빠, 다요?
<laughs> 자요? 현우도 알려줘.
디지.
알려줘.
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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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많아?
아빠, 아빠,
오빠, 오빠, 오빠,
아빠, 아빠, 아빠.
차 있어? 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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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비싸.
아빠, 아빠, 아빠.